안 좋은 안타까운 일이 많았는데도 불구하고 동적자산 배분이 정적자산 배분, 원래도 영국 포트폴리오 이런 친구들보다는 수익이 훨씬 높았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할러님들, 강환국입니다. 여러분들이 한 달 동안 기다렸던 나라면 이런 거 사겠다 동적자산배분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판입니다. 참고로 이번 달부터는 제가 사용하는 전략을 바꿉니다. BAA, 변형 듀얼 모멘텀, 그리고 채권 동적자산배분, 요 세 개로 제가 갈 겁니다. 동적자산배분은 자산배분 플러스 마켓 타이밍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첫 번째, 장이 좋으면은 가장 잘 나가는 주식 또는 자산을 산다. 두 번째, 장이 안 좋으면은 주식 같은 위험자산을 싹 다 팔고 안전자산, 그러니까 채권 또는 현금으로 도망간다. 그 두 개가 동적자산 배분의 핵심이고요. 물론 그걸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전략이 육십 개 또는 칠십 개 정도 나옵니다. 자, BAA 공격형, 저 이거 하고 있죠. 따다단 따단. 네 개 공격자산, 일곱 개 방어자산. 제가 보기에는 최강 전략 중에 하나인데요. 네, 얘가 지난달에는 백 퍼센트 현금이었는데 지금은 육십육 점 육 퍼센트 현금, 그리고 삼십삼 점 삼 퍼센트 원자재, 원자재가 화려하게 컴백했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이거를 오늘 밤에 좀 사야겠네요. 두 번째 전략, 변형 듀얼 모멘텀 전략. 최근에 제가 만든 전략입니다. 팔백이십오 번, 음, 영상에 나와 있고요. 장이 좋으면은 듀얼 모멘텀, 그리고 안 좋으면은 채권 동적자산 배분에 투자하는 그런 전략입니다. 지금은 얘가 백 퍼센트 현금을 갖고 있으라 라고 하고 있고요. 그래서 여기는 지금 제가 별로 할 게 없습니다. 제가 만든 최초 전략이죠. 자, 이게 동적자산 배분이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에 많은 문제점을 네, 보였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은 안전자산에 대한 고민이 부족하다라는 건데요. 보통 초창기 전략들은 동적자산 배분에서 한 개의 채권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주식에서 빠져나가면은 안전자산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그거를 보통 채권으로 했습니다. 예를 들면 에이지지나 아이이에프 같은 미국 뭐, 음, 잡채권, 중기채 이런 데로 들어가는 건데요. 근데 그런 안전자산들이 이천이십이 년에 완전히 망했습니다. 오십 년 만에 완전히 개박살 났죠. 그래서 주-, 채권도 수익이 약해지면은 현금으로 도망칠 수 있는 그런 옵션이 필요했던 겁니다. 그래서 그 저 같은 경우는 안전자산이 에이지지 only였던, 그러니까 에이지지밖에 없었던 듀얼 모멘텀을 좀 수-, 음, 수정을 해가지고 여러 개 채권을 두고, 그리고 그 채권도 안 좋을 경우에는 아예 현금으로 도망가는, 네, 그런 식으로 제가 전략을 좀 바꿨습니다. 네, 이 영상 보세요. 이 영상. 자, 브이에이에이 공격형 전략. 네, 이게 켈러씨가 만든 전략이죠. 네, BAA 전에는 이게 가장 수익률이 높았는데, 네, 지금은 비에이에이가 이제 업그레이드 버전이죠. 비에이에이가 브이에이에이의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얘도 어차피 백 퍼센트 현금입니다. 자, 네 번째, 가속 듀얼 모멘텀 전략. 이게 듀얼 모멘텀 전략을 좀 더 그 공격적으로 만든 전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얘가 공격적이라서 이십 년, 이십일 년에는 잘 벌었는데 올해는 완전히 박살나고 있습니다. 아주 처참하게 박살을 나고 있어요. 얘는 시월, 십일월 그 종목이 티아이피, 미국 물가연동채 동일합니다. 다섯 번째, 전통 듀얼 모멘텀 전략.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거는 더 이상 안 쓰고 이 전략을 쓸 겁니다. 짜잔. 이 전략을 쓰고 오리지널 전략을 제가 이제 버려버렸죠. 얘는 지금 백 퍼센트 에이지지에 들어가 있는데 바로 이놈이 지금 이천이십이 년에 말썽을 부리는 겁니다. 그래서 수익이 이렇게 올해 안 좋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계속 에이지지에서 머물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전략, BAA 중도형 전략인데, 네, BAA 공격형과 굉장히 흡사한 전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얘도, 음, 올해 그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얘는 그 시월까지는 백 퍼센트 현금이었는데 얘도 공격형 전략과 똑같이 이제 십일월부터는 육십육 점 육 퍼센트 현금, 삼십삼 점 삼 퍼센트 원자재 이렇게 투자를 하라고 하고 있네요. 일곱 번째 전략, 디에이에이 전략. 얘도 굉장히 방어적인 전략이죠. 그래서 백 퍼센트 현금. 네, 그리고 여덟 번째 베타 전략, Allocate Smartly라는 사이트에서 만든 자체 전략인데요. 트래킹하는 전략이 지금 오십 개인가 육십 개인가 뭐 그런데 그 중에서 그 최근에 잘 나가는 열 개를 선별을 합니다. 그리고 얘네들의 상관성, 뭐 변동성 이런 것도 보고요. 그래서 종합적으로 포트폴리오를 만듭니다. 그 열 개의 전략이 들어있는 자산군이 무엇이니 해가지고 그걸 합쳐가지고 포트폴리오를 만드는데요. 지금은 현금 비중이 자그마치 칠십일 퍼센트, 아, 아니지, 육십팔 퍼센트이고 에이지지가 십일 퍼센트, 미국 물가 연동채가 구 퍼센트, 미국 주식이 육 퍼센트, 그리고 원자재가 육 퍼센트 이렇게 투자를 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어, 네, 이 피에이에이 전략, 이게 캘러시 전략 중에서 요즘 가장 문제가 되는 전략이죠. 얘도 사실 굉장히 오래전부터 주식을 버리고 안전자산으로 넘어가라는 좋은 시그널을 내기는 냈는데요. 이 전략이 좀 고민이 부족해가지고 아이이에프, 그러니까 미국 중기채가 그, 어, 안전자산이었는데 얘가 올, 어, 올해 또 박살난 겁니다. 그러니까 에이지지, 뭐 아이이에프, 아이이에프, 그리고 무슨 뭐 티엘티 이런 애들이 완전 빌런이잖아요. 그 올해 완전히 완전 빌런이었습니다. 정말 수익률을 깎아먹는 아주 나쁜 놈들이었죠. 근데 피에이는 원래 주식 안 하면은 전부 다 통으로 여기 들어가게 돼 있는데 이게 위험했다 이겁니다. 그래서 얘가 지금 엠디디를 계속 갱신을 하고 있어요. 이게 사실 원래는 굉장히 보수적인 전략인데 그 올해 엠디디가 십일 퍼센트에서 십팔 퍼센트로 커졌습니다. 종합 듀얼 모멘텀 전략, 이것도, 어, 듀얼 모멘텀 전략을 만든 안토나치가 만든 전략인데 이 전략은 뭐 괜찮다고 보는데 얘도 지금 백 퍼센트 현금입니다. 알에이에이, 이게 그 캘러시가 만든 전략 중에서 가장 안 먹히는 것 같은데 이게 이제 all weather 전략을 좀 개선한 건데 이거는 막힐 때부터 계속 그 손실만 계속 내더라고요. 손실, 손실, 손실 막 이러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어, 그 특히 올해도 완전히 작살나고 있습니다. 왜냐면 올해는 all weather로 작살나거든요. 이게 지금 all weather를 좀 변형한 전략인데 얘도 같이 작살나고 있습니다. 내년부터 얘, 이 전략을 팔로우 안 할 가능성도 좀 있어 보이네요. 자, 열두 번째 전략 에이에이에이, 굉장히 오래된 전략이거든요. 오래된 전략인데 그 얘도 이제 올해 상반기는 의외로 잘 버티다가 하반기 와가지고 박살나고 있는데 그것도 제가 보기엔 얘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 에이에이에이 전략도 현금에 투자하는 옵션이 없이 안전자산을 주로 미국 중기채로 보고 있는데요. 아, 이게 지금 죄송합니다. 이게 바뀌었네요. 지금 이게, 이, 그러니까 이게, 이게 시월이고요. 어, 그러니까 이게, 어, 십일월입니다. 그러니까 십일월에는 미국 중기채 비중을 팔십 퍼센트, 원자재 십구 점 칠 퍼센트 가져가라고 하는데 문제는 얘가 지금 계속 박살나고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그 현금 옵션이 없는 자산 배분 전략들은 확실히 좀 불안전한 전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열세 번째, 예, 이거 엘에이에이, 얘도 이제 영구 포트폴리오를 좀 개선한 전략인데, 네, 얘도 영구 포트폴리오 자체, 그러니까 요즘 그 채권 그리고 주식이 원래 워낙 잘 안 되기 때문에 올해 수익률이 굉장히 가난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금은 올해 그럭저럭 버텼는데 그래도 역부족이었죠. 그래도 시월부터는 조금 추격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하-, 미국 주식이 좀 올랐으니까 같이 반등을 좀 했겠죠. 음, 얘도 에, 에, 음, 엠디디를 올해 십오 퍼센트에서 십구 퍼센트로 갱신했습니다. 에프에이에이 전략, 켈러시의 최초 전략인데 의외로 가장 오래된 전략이 올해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삼 퍼센트 수익을 내고 있고요. 네, 얘는 시월엔 백 퍼센트 현금에서 이제 삼십삼 퍼센트 미국 주식으로 들어가 봐도 된다라고 감히 조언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현금, 음, 비중이 굉장히 높고요. 네, 열다섯 번째 전략은 지티에이에이 전략, 파버시가 만든 거의 세계 최초의 동적자산 배분 중에 하나인데요. 얘도 올해 그래도 굉장히 잘 버티고 있다라는 거를 네, 볼 수 있습니다. 얘도 아니나 다를까 다 현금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투자하고 있는 채권 동적 자산 배분, 저 같은 경우는, 어, 주식에만 투자하지 않고 채권 현금형, 에, 자산 배분에도 투자를 해가지고 분산 효과를 노리고 있습니다. 얘는 채권에만 투자를 하는데 중요한 거는 채권이 비실거릴 경우에 그, 음, 주식에도, 아, 주식이 아니라 그 현금에 투자를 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현금을 보유하게 되어 있습니다. 얘도 그래서 상당히 오래전부터 채권이 죽쓰고 있기 때문에 채권을 팔아가지고 현금을 보유하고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올해 손실이 별로 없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모든 전략들 중에서 최근 일 년 동안에 가장 많이 오른 일에서 오 위 전략은 BAA 중도 공격형 전략, 에프에이 전략, 지티에이에이 전략, 채권 동적자산 배분, 요 다섯 개 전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제가 이 거인의 포트폴리오라는 책을 썼는데 여기 나오는 열 개 전략 중에서 이제, 어, 최근 일 년 동안에 가장 많이 오른 전략은, 또는 이제 가장 많이 안 깨진 전략은 지티에이에이, 브이에이에이, 디에이에이, 종합 듀얼 모멘텀, 그리고 영구 포트폴리오, 요 여섯 놈들이 있, 아, 다섯 놈들이네. 그치. 일위부터 오위니까 여섯 놈이면 안 되죠. 다섯 놈들이 있습니다. 자, 요약을 하면요. 지금 전략마다 제가 종목을 대공개하고 있고 월별 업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네, 시월에 다행히도 주식시장은 반등을 했어요. 아마 이제 중간 선거가 있는 사 분기부터 보통 미국 주식이 반등을 하니까 네, 이번에도 그렇게 된 것 같고요.
네, 근데 동적자산배분은 지금 계속 안전자산 위주 투자를 네, 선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월에 뭐 그렇게 크게 돈을 벌지는 못했고요. 십일월에도 안전자산 비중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십일월에도 어, 수익이 크게 날 가능성은 별로 없으나 에, 물론 이제 십일월에 그, 아, 박살장이 오면은 그 박살장도 아마 잘 피해갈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동적자산 배분은 좀 상승장이 몇 달 정도 이제 와야지, 그래야 비로소 안전자산에서 어, 그, 주식이나 위험자산으로 넘어가는, 네, 그런 성향이 분명히 있죠. 그래서 이제 이, 음, 이 전략들이 올해 사실 썩 좋지는 않았어요. 특히 현금으로 도망갈 수 없는 전략들이 올해 심하게 얼어 터졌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올해 손실 한 십 퍼센트 정도이고요. 그리고 이거를 지금 원화 투자자가 했으면은 달러가 많이 상승했기 때문에 동적자산 배분 투자자는 사실 올해 거의 손실이 없었을 겁니다. 확실한 거는 육공사공이나 올레더나 영구 포트폴리오 이런 애들보다는 확실히 수익이 좋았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심지어 많은 사고를 치고 안 좋은 안타까운 일이 많았는데도 불구하고 동적자산 배분이 정적자산 배분, 올레더 영구 포트폴리오 이런 친구들보다는 수익이 훨씬 높았습니다. 아, 이 영상 많이 기다리셨죠? 많이 널리 널리 퍼뜨려 주시고요. 네, 그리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싫어를 누르시면 제가 매우 싫어합니다. 감사합니다.